갤러리아 슈퍼마켓이 장학생 스물네 명에게 갤러리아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어제 오후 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회관에서 열린 장학금 수여식에는 한인사회 주요 인사들과 장학생, 가족들이 참석했습니다. 갤러리아는 당초 최대 이천 달러씩 십여 명에게 장학금을 전하려고 했으나 더 많은 학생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 장학금을 천 달러로 내리고 학생 수를 늘려 스물네 명에게 이만 사천 달러를 전했습니다. 갤러리아 장학생들은 서류 심사와 에세이 평가 후 심사위원회 최종 심사를 거쳐 선정됐습니다. 올해 세 번째인 장학금은 갤러리아 이외에도 한국의 경북통상과 vancouver의 한남 슈퍼마켓이 후원했습니다. 이에 갤러리아는 앞으로도 더 많은 학생들에게 혜택이 돌아가도록 적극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한국에 있는 여러 큰 기업들과 교류해서 많은 펀드를 가지고 더 많은 학생들에게 줄 수 있도록 저희가 그 더 많은 펀드를 모집할 예정입니다.
한편 올해에는 지난 이천육 년 갤러리아 장학생이었던 최빛나 씨가 반대로 장학금을 기부해 후배들을 격려했습니다.